안녕하세요. 아침을 여는 당신을 위한 가장 빠른 해외 토픽 헤드라인 픽입니다. 뉴욕 삼 대 지수 소식입니다. 나스닥은 일 점 일이 퍼센트 빠진 만 삼천이백이십칠 점 칠로 마감했고 에스앤피는 영 점 칠육 퍼센트 빠진 삼천구백십 점 오 줄로 마감했으며 다우지수는 영 점 구사 퍼센트 빠진 삼만 이천사백이십삼 점 일오로 마감했습니다. 세계 방송사들의 헤드라인 중 경제, 사건, 정치로 나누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제입니다. 테슬라의 주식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현재보다 삼백오십 퍼센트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에 대한 기사입니다. 테슬라 주가는 최근 최고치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였습니다. 케이시 우드가 운영하는 아크인베스트는 테슬라 주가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최소 삼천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는 금요일 종가 대비 삼백오십 퍼센트 상승한 것이며 작년에 아크가 설정한 목표가 천사백 달러보다 두 배 이상 높게 상향한 것입니다. 그러나 테슬라를 비판하는 다른 분석가들은 아크의 분석이 테슬라에 예상되는 성장 비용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미래의 주가는 가봐야 아는 것 같습니다. 사건 소식입니다. 이십삼 일 오전 콜로라도 식료품점에서 이십일 세 남성의 총격으로 경찰관을 포함한 열 명이 사망했다는 기사입니다. 용의자의 동기는 알려지지 않았으며 수사관들은 다른 공범은 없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미국은 애틀란타에서 발생한 총격사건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또다시 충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맞닿아 있는 정치 뉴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일 발생한 콜로라도 총격사건 직전에 아틀란타에서 발생한 총격사건으로 인해 미 정부가 총기 규제에 대한 압박을 받을 것이다 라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콜로라도 식료품 총격사건이 발생하면서 조 바이든 대통령과 의원들이 발걸음을 서둘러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다는 기사입니다. 바이든이 후보자 시절 총기 제조업체 책임에 대한 보호를 폐지하고 허점을 보완하는 법안을 의회에 보낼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었습니다. 사람들에 대한 무분별한 총기 난사 사건이 더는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헤드라인 픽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당신의 아침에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